감사한 일입니다. 음, 음, 어, 하나님이 우리 위해 문을 열어주신 것이 확실합니다. 은혜의 문을 열어주시고 열린 문 되시는 주님이 열린 문의 축복을 우리에게 꼭 주셔서 축복의 문까지 여러분의 가정 심령 속에 자녀들 속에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된 삶을 살기 위한 삼 대 의식이란 제목으로 잠깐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후 예배는 길면 마음으로 짜증이, 짜증이 좀 나는 분들이, 내가 보니까 내가 영안을 떠서 보니까 몇 분이 보여. 기도할 때 눈 감고 기도하면 깜깜한데 가끔은 영안이 열려. 그래가지고 어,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예, 말씀을 잠깐 기록되어 있고 그것을 평가하는 예수님의 적대시하는 사람들의 얘기도 나오고 예수님을 호평하는 사람의 얘기도 나오고 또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와 잠깐 같이 있지만 이제 너희가 나를 못 볼 때가 온다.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간다. 예수님은 자신을 보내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확실히 알았고 자신을 보내신 아버지의 뜻도 알았고, 할렐루야. 때가 되면 자신이 하나님이 자기를 보내신 뜻을 자신을 통해 이루시고 아버지께로 자기가 돌아가게 될 것을 아셨습니다. 오늘 특별히 삼십삼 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얼마나 분명한 선언입니까? 우리는 앞날에 대해서 긴가민가 하지요. 내 앞날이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겠어? 잘 되기를 바라지 뭐. 이렇게 막연한 기대는 있지만 정확하게 내 삶을 확실하고 분명하게 앞날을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지요. 예수님은 그게 가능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니까 사람도요, 똑똑한 사람, 머리가 영리한 아이큐 높은 사람들은 약간 예지 능력이 있습니다. 앞을 보는 능력이 있지요. 어, 그러나 그것은 어느 정도 불완전하고 한계가 있지만 예수님은 정확히 앞을 보십니다. 정확히 사람을 보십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요, 은혜를 강하게 받았습니다. 은사를. 저보다 한 이십, 스무 살 정도 많은 분인데, 근데 하나님이 눈을 딱 열어주시는데 사람의 속이 다 보이더래요.
아니, 멀쩡한 사람이 하나도 없더래요. 다 도둑놈들이고, 다 거짓되는 거, 다 사기꾼들이고, 얼마나 속이 더러운지. 그래서 하나님, 나 왜 이런 은사를 주셨습니까? 도저히 이런, 이런 눈으로 사람을 보면 너무 정죄, 사람에게 대한 정죄감도 있고 사람들이 한심한 사람으로 보이고 이게 뭐 도움이 안 됩니다. 하나님 제발 이런 은사는 거두어 주십시오라고 몸부림치면서 기도를 했다고 그래요. 근데 그 하나님의 뜻이 어떤지 하여튼 본인이 감당할 수 없으니까 그런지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더래요. 한동안은요 사람이 속속들이가 보이더래요. 여러분, 엘리사 선지자가 게하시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다 보았다고. 앉아서 천리를 보고 만리를 보았다. 영적 세계는요 무한한 세계입니다. 아멘. 우리는 자꾸 육적인 세계, 현실적인 세계만을 보지요. 그런데 영적인 세계는 신비로운 그런 세계가 있다고요. 여하튼 예수님은 그 분명한 자기가 누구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는지를 알았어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될 의식 가운데 하나가 첫째는 이제 소명의식입니다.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이다. 소명이라는 말은 불러낸다는 뜻입니다. 아, 여러분이 이렇게 모인 자리에서 제가 박영자, 이정순 이렇게 앞으로 나와 그러면 이렇게 소명한 겁니다. 이름을 불러 앞으로 불러낸 것이죠. 하나님 이 세상 많은 사람들 가운데 김관옥, 어, 어, 정, 장한조 불러냈다고. 아멘. 그, 그 중에 저와 여러분을 불러내 주셨다. 소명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영광이죠. 여러분, 학교 한 오백 명 학생 가운데 교장 선생님이 조회를 하는데 앞에 강, 단에 딱 서가지고 여기 교장 선생님 출신도 계시지만 아무개 앞으로 나와! 그렇게만 해도 영광입니다. 뭐 벌 받아 나오는 게 아니고 특별히 불러놓고 뭐 이 아이는 어떻고 한번 축혀주는 말 하면 그 아이는 평생 그 영광을 잊지 못합니다. 아유, 교장 선생님이 나를 불렀다. 특별히 내 이름을 알았다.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노승권이라는 담임 선생님이 김철중이, 김철중이 <laughs> 그래 자꾸 학교 끝나고 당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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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무실로 와. 너는 머리가 너무 좋은데 우리 학교에서 제일 좋은 곳으로 아이큐가 나왔는데 어찌 이렇게 짠지 같은 놈들하고 같이 다니면서 크게 딴지도 하고 다니냐. 짠지라는 별명을 가진 친구가 있었어요. 교도소 몇 번 갔다 왔는데 하여튼 사람은 착한데 남의, 남의 사건에 껴들었다가 자꾸 고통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중학교 때 그 아이하고 많이 놀아놨어요.
그러면서 자꾸 내게 관심을 가져주는 거예요. 너 공부 열심히 해, 열심히 해. 그래서 내가 일 등도 했다니까. 일 등도 하고 끄트머리에서 일 등도, 그 일 등은 아니, 끄트머리에 제일 꼴등은 아니지만 그렇게 되고 이렇게 굴곡졌다고요, 내가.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볼 때는 너무 내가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 철중아, 공부 끝나고 교무실로 와. <laughs> 그리고 저에게 대해서 특별한 관심을 가져주는 그 선생님이 지금은 또 다른, 다른 선생님 이름은 다 잊었는데 그 선생님 이름은 안 잊어져. 노, 노승권 선생님. 여러분, 하나님이 저러분과 여러분을 딱 불러주셨다. 이게 소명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이 나를 신흥, 양주신흥교회 목사로 세우셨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목사로 세우셨다. 아멘. 모든 것에 이제 소명의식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소명의식 다음에 한 단계 더 높은 의식이 사명의식입니다. 그러니까 소명은 불러낸 것이고 사명은 왜 불러낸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 사명을 맡기기 위해서 불러낸 거예요. 그래서 소명도 귀하지만 사명의식은 더 귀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부터 몇 절을 읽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사명감이 어땠는지를 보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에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에베소 장로들을 밀레도 섬에 불러놓고 마지막 고별 인사를 하면서 막 말렸다고요. 이번 올라가면 사도 바울이 결박을 당하고 이방인에게 넘겨지고 결국 죽게 될 것을 아가보라고 하는 행위 예언자를 통해서 바울의 혁띠를 가져다가 행위 예언을 해주었어요. 이, 이 혁띠의 주인공, 주인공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혁띠에게 묶이는 것처럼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순교당한다. 올라가지 마라.
그 예언을 들은 아가보라는 사람이 사도행전 십일 장에도 나오지만 예언을 했더니 글라우디오 황제 때 흉년이 들었대요. 아가보라는 형제, 예언, 행위 예언자가 기도하고 예언을 하면 그대로 됐다고요. 근데 그, 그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다시 예언을 하는 겁니다. 이 혁디의 주인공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거기서 결박과 순교를 당하는 일까지 앞으로 진행되게 된다. 올라가지 말라. 그런데 바울이 올라가는 겁니다. 내가 가는 길에, 예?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 하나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아멘, 그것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하지 않다. 자기 생명보다 사명이 더 중하다는 거예요. 생명을 위해 사는 것보다 사명을 위해 살겠다는 거예요. 사명을 감당하다 하나님 앞에 가겠다는 겁니다. 아, 바울 진짜 고집스럽네. 하나님이 아가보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올라가지 말라 했으면 올라가지 말아야지. 바울이 왜 올라갑니까? 바울이 교만해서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고집스러워 올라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정 올라가지 말아야 될 길이라면 누구에게 말씀하셨을까요? 바울에게 말씀하시지. 바울이 영이 열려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는 건 알려주시지 올라가지 말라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너를 가이사 앞에 세우겠다고, 너는 로마의 가이사 앞에 세우겠다고 했었기에 바울은 앞날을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번 가면 결국은 가이사 앞에 로마로 가게서 거기서 주의 사역을 하다가 거기서 순교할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명이 생명보다 중요해. 그리고 그 길을 강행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만난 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은 다시 보지 못하고 이 세상에서는 다시 보지 못하고 천국에서는 만날 것을 알고 있기에 오늘 이십오 절에 지상에서는 너희들을 다시 보지 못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잘 관리해 지도해달라고 부탁하고 떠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명의식, 하나님 날 불렀다. 이 의식이 분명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예수 믿게 됐어. 그런 분이 여기 한 분도 있으면 안 돼요. 감리교회에, 아, 기독교 장로교회에 강원영 목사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지금은 돌아가셨어. 크리스찬 아카데미를 운영하는 경동교회 목사님이요. 이름 유명한 분입니다, 그분. 그분이 방송에 나와서 기자하고 대담을 하는데 유명한 분이가 목사로서 방송에 나온 겁니다. 네, 목사님은 어떻게 하시다가 목사님이 되셨습니까? <laughs> 그래서 글쎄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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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목사가 됐어요. 그래. 내가 그래서 방송을 탁 꺼버렸습니다. 아니, 목사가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목사가 됐대. 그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다. 그게 자유주의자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어찌어찌 하다 목사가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소명하셨죠. 어리석은 나를, 하나님에 대해 전혀 관심 없던 나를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신학하게 하시더니 목사 삼으셨습니다. 이렇게 말해야지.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목사가 됐대. 여러분 가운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교회 나와서 집사되고 장로되고 권사됐어요. 그러니까 분이 없지요? 다 강 목사님보다 나은 분들입니다. 소명의식과 사명의식으로 투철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더 한 가지 말씀드리면 순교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순교의식. 언젠가는 하나님이 내 생명을 요구하시면 하나님의 제단에 내 삶을, 내, 내 생명을 번제물처럼 올려놓으리라. 이런 순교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것을 감당하다가 주님이 내 생명 요구하시면 나 주님 앞에 생명을 드릴 것이다. 달려갈 길 마치고 선한 싸움 싸우고 믿음 지키고 관제처럼, 관제는 번제물을 하나님 앞에 바칠 때 제일 마지막에 붓는 포도주를 관제라 그래요. 이게 바울은 자기 일생을 다 주님 앞에 쏟아 부었다는 겁니다. 번제물처럼 불태웠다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 조금 남은 자기 생명의 그 진액을 관제처럼 하나님의 제단에 부어드리고 순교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며칠 후에 그는 순교를 하게 됩니다. 로마 여행을 갔더니요, 바울이 순교한 곳이라고 안내를 해서 갔더니 바울은 단두대에서 목이 잘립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특대를 해서, 특별 대우를 해서 십자가에 처참하게 못 박아 죽이는 죄 형틀을 사용하지 않고 고통을 금방 끝내게 하기 위해서 단두대에서 목을 잘랐어요. 그걸 세 번을 띄었대요. 바울의 머리가. 그러면서도 예수, 예수, 예수 했다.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예수에 의해 살다 예수에 죽은 사람. 우리 순교의식 가지고 삽시다. 제가 좋아하는 복음성가가 있어요. 강병철과 삼태기라는 가수를 아세요? 나이 좀 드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거야. 강병철과 삼태기. 그 강병철 씨를 우리 교회에 강사로 한번 모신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간증 끝나고 나서 자기가 지은 찬송이라고 찬송 하나를 딱 부르는데 내가 거기에 막 완전히 그냥 거의 다운될 뻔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단 한 번 살고 마는 것을 주님 위해 나는 살다가 단 한 번 죽고 마는 것을 주님 위해 나는 죽으리. 아, 얼마나 좋은가 주님 위해 내가 사는 것이. 아, 얼마나 빛나는가 주님 위해 내가 죽는 것이. 주님 위해 내가 죽는 것이. 남이야 어찌 살든 간에 주님 위해 나는 살다가 남이야 어찌 죽든 간에 주님 위해 나는 죽으리. 아, 얼마나 큰 복인가 주님 위해 내가 사는 것이. 아, 얼마나 큰 낙인가 주님 위해 내가 죽는 것이. 주님 위해 내가 죽는 것이. 더 선히 사는 길 결코 없어 주님 위해 나는 살다가 더 선히 죽는 길 결코 없어 주님 위해 나는 죽으리. 아, 얼마나 좋은가 주님 위해 내가 사는 것이. 아, 얼마나 영광인가 주님 위해 내가 죽는 것이. 주님 위해 내가 죽는 것이. 조금 가사가 헷갈리는데 여하튼 주님 위해 살다 주님 위해 죽는 게 가장 큰 축복이라는 그 찬송을 부르는데요. 아이고, 그 찬송 곡조 좀 주십시오 해가지고 내가 많이 연습하고 그걸 내 찬송으로 삼았습니다. 주님을 위해 살다 주님 위해 죽는 것보다 더 영광이 어디 있겠나, 더 복이 어디 있겠나. 순교의식 가지고 살아야 돼요. 언젠가 여러분과 제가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예수 믿으면 죽인다고 하는 상황을 혹시 그런 상황 안 만나고 주님 앞에 가면 좋겠지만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된다면 몇 년 몇 달 더 살기 위해서 나 예수 몰라요 그러지 말고 주님 위해서 믿음을 시인하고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서울신흥교회에서 목회할 때 최수동이라는 아주 잘생긴 남자분을 모시고 간증을 들었습니다. 최수동. 찬송도 참 잘하시더라고요. 그분이 건설회사를, 대한민국 큰 건설회사에 중역을 맡아가지고 중동에 가 있었대요. 어렸을 때 예수 믿다가 세상이 좋아서 다 술로 살고 그렇게 살았대요. 교만하게 살고. 그러다가 중동에서 다리 하나를 잘랐대요. 사고를 만나서. 그 다리를 땅속 모래벌판에 묻었대요. 그리고 잃었던 주님에게로 돌아왔대요. 그리고 나서 주님을 믿고 주님을 찬송하며 사는데 그분이 지은 찬송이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입니다. 찬송가 가사가 이래요. 죄악된 세상을 방황하다가 천국과 지옥도 나는 몰랐네. 고집대로 영죽을 험한 세상이 왜 그리 더러운지 이제야 알게 돼. 탕자를 살려준 주님 말씀에 자기가 탕자처럼 살았다는 것이죠. 죄인의 두 다리, 아, 두 다리가 다 벌써 고무다리 하고 오셨더라고. 두 다리를 중동 사막에 묻어두었네. 아들이여 일어나 내 손을 잡고 남은 몸 남은 영혼 바치라고 하네. 골고다 언덕길 오르신 예수, 추수할 일꾼들을 찾아 부르네. 거친 바다 험한 산 피가 맺혀도 십자가 내가 지고 끝내 이기리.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세상에 널리 전하리 주의 사랑을. 이 찬송가 가사에 우리 한번 불러봅시다. 그리고 이제 말씀을 마감하겠습니다. 은혜 찬송 사백팔십일 장이에요. 죄악된 세상을 방황하다가 천국과 지옥도 나는 몰랐네. 고집대로 영죽을 험한 세상이 왜 그리 더러운지 이제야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세상에 널리 전하리 주의 사랑을. 탕자를 받아준 주님 말씀에 죄인의 두 다리 묻어두었네. 아들이여 일어나 내 손을 잡고 남은 모, 모든 영혼 바치라 하네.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세상에 널리 전하리 주의 사랑을. 골고다 언덕길 오르신 예수 추수할 일꾼들 찾아 부르네. 거친 바다 험한 산 비가 맺혀도 십자가 내 가지고 끝내 이기하네. 골짜기라도 들어가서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세상에 널리 전하리 주의 사랑을. 두 손 들고 아멘. 영어로 포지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 자리죠. 자기 있는 자리, 자기가 지켜야 될 자리가 포지션인데, 여러분과 저의 포지션은 소명의식, 사명의식, 순교의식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충성하며 살다가 주님 앞에 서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의 날을 복되게 지킬 수 있도록 열심 있는 믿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백성들이 드린 예배를 받아주시고 이 시간도 주의 백성된 주의 자녀가 바친 일천번제, 이영직 장로님, 박순자 권사님의 일천번제, 장은진 권사님의 선교헌금, 그리고 김현태 청년의 감사헌금, 김비강 청년의 감사헌금, 변다정 집사의 감사헌금을 받으시고 감사한 내용과 형편과 처지를 따라서 하나님이 풍성한 은혜가 임하게 하심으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을 마음껏 경험하면서 하나님 이삭에게 가는 곳곳마다 우물이 터져 나오게 하신 것처럼 저들이 가는 곳마다 형통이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광고는 주보를 참고하시기를 바라고, 특별히 에, 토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있는 성경대학에 많이 신청해서 평생 예수 믿어서도 체계적으로 성경 속에 예수님이 어떻게 계시되어 있는지를 집중적으로 배울 겁니다. 구약의 예수님이 어떻게, 이 성경은 내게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라 했으니까 창세기에도 예수님이 계시되어 있고 출애굽기에도 예수님이 계시되어 있고 모든 성경 속에 예수님이 계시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성경으로 발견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아마 성경 공부 마치고 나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고 더 신앙이 굳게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말씀 없으시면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아, 우리 김근영 선교사님 네 분이 이제 서울신흥교회 예배드리고 오셨는데 저 뒤에 계시네요. 일어나시고 우리 선교지로 가서 사명 잘 감당하시라고. 건강이 많이 회복돼서 의사로부터 이제 비행기 타도 됩니다, 이런 허락을 받은 것 같습니다. 내일 모레 가시는데 에, 내년 일월 달에 다시 계속 점검받기 위해서 몸을 치료받기 위해서 또 돌아 나오시게 됩니다. 한 육 개월 헤어졌다 만날 테니까 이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주님 가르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 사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